초등학생인 리지는 조용하고 말이 없는 여자아이입니다. 그런 성격 탓인지 항상 혼자였습니다. 친구를 사귀고 싶었지만 먼저 다가가기가 쉽지 않았죠. 어느 날 리지는 공원 나무 아래 있는 하얀 털과 푸른 눈의 고양이를 보았습니다. 고양이도 리지를 쳐다봤습니다. 고양이는 다리를 다쳤는지 계속 핥았습니다. 리지는 고양이가 가여워서 가지고 있던 우유를 주었습니다. 고양이는 우유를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리지는 고양이가 우유를 다 먹은 것을 보고 집에 가려고 했지만 리지를 계속 따라왔습니다. 가라는 손짓을 하며 소리쳐도 꼬리를 흔들며 계속 울었습니다. 다리를 저는 모습에 마음이 아팠던 리지는 고양이를 집에 데려가기로 했습니다. 리지는 고양이를 깨끗하게 씻겼습니다. 고양이는 얌전하고 순했습니다. 고양이를 다 씻기고 방으로 데려와 침대에 앉혔습니다. 고양이와 리지는 서로를 빤히 쳐다봤습니다. 고양이의 눈은 신비로운 에메랄드 같았습니다.
고마워. 나를 구해준 것을 영원히 잊지 않을게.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고양이가 갑자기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리지는 잘못 들은 것이 아닌가 귀를 의심했지만 고양이가 말을 하는 게 분명했습니다. 리지는 많이 놀랐지만 말하는 고양이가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서로 대화를 나눴습니다.
내 이름은 퓨리야. 여기서 멀리 떨어진 고양이 마을에 살고 있어. 어느 날 악한 마법사가 친구들을 잡아갔어. 친구를 구하기 위해 모험을 떠났지만 혼자서는 힘들었어.
퓨리는 슬픈 목소리로 이야기합니다. 리지는 퓨리를 도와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몰랐습니다.
나는 조용하고 소심한 성격인데 내가 도움이 될까요?
리지는 내가 못하는 많은 걸 할 수 있어. 배가 고파서 쓰러지려 할 때 나에게 음식을 주었잖아. 리지가 아니었으면 난 죽었을지도 몰라. 분명 많은 도움이 될 거야.
그럼 친구를 더 찾아보는 건 어떨까?
좋은 생각이야. 얼른 동료를 찾으러 가자.
리지와 퓨리는 사악한 마법사에게 가기 전에 함께할 동료를 찾으러 나섰습니다. 그들은 먼저 부엉이 소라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의 눈은 어둠 속에서도 사악한 마법사에게 가는 길을 안내할 수 있었습니다. 소라는 길잡이 역할로 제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소라를 설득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부엉이는 지혜로운 동물으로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고 배우는 것을 즐겼습니다. 퓨리와 리지는 고민을 하다가 리지의 방에 있는 곤충도감 책이 생각났습니다.
소라님, 제 방에 있는 곤충 도감에는 다양한 곤충들의 정보가 담겨 있어요. 저희와 함께 가주신다면 기꺼이 도감을 드리죠.
소라는 리지의 말을 듣고 눈이 반짝거리며 대답했습니다.
마침 심심했는데 함께 갑시다.
다음은 여우 아리를 찾아갔습니다. 아리는 민첩하고 재빠릅니다. 사악한 마법사의 함정을 빠르게 피하는 탐색자 역할로 제격이었습니다. 리지와 퓨리는 아리를 어떻게 설득할지 고민하였습니다. 아리는 대자연을 여행하며 활짝 핀 꽃을 감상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리지는 마침 학교 정원에서 보았던 활짝 핀 색색의 튤립이 생각났습니다.
아리님, 우리와 함께하면 가장 아름다운 튤립을 보여드릴게요.
튤립? 좋아. 얼른 알려줘. 당장 가자.
리지, 퓨리, 소라, 아리는 동물 원정대를 결성하였습니다. 그들은 사악한 마법사로부터 퓨리의 친구를 구하기 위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들에게 첫 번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동물 원정대는 갈림길에 섰습니다. 오른쪽 길은 숲으로 이어지고 왼쪽 길은 평원이었습니다. 원정대는 어디로 가야 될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리가 먼저 말했습니다.
나는 오른손잡이야. 그리고 오른쪽이 좋아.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싶어. 난 내 직감을 믿어.
소라가 말했습니다.
사악한 마법사는 숲으로 갔을 거야. 왜냐면 사악하기 때문에 숨어 있을 게 분명해.
리지와 퓨리는 소라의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어디가? 기다려.
아리는 멈칫하다가 다시 뛰어갔습니다. 원정대는 이번엔 늪지대를 만났습니다. 무시무시한 악어가 곳곳에 있었습니다. 소라가 먼저 말했습니다.
나는 날아다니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아. 먼저 갈게. 얼른 따라와.
아리가 말했습니다.
나는 내 민첩함과 직감으로 피할 수 있어. 나만 믿고 따라와.
리지와 퓨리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아리는 늪을 피하면서 소라를 쫓아갔습니다. 원정대는 드디어 사악한 마법사에게 도착했습니다. 사악한 마법사는 커다란 근육질 몸에 긴 팔과 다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른손에는 지팡이가 아닌 나뭇가지를 쥐고 있었습니다.
고릴라? 사악한 마법사가 나뭇가지를 들고 있는 고릴라였어?
리지는 고릴라의 모습을 보고 고민에 빠졌습니다. 다른 동료들은 싸울 준비를 하였습니다. 소라는 고릴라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리고 깃털을 날리며 높이 날아 올랐습니다.
아리는 울부짖으며 풀을 박차고 이곳저곳 움직였습니다. 퓨리는 발톱과 털을 세우고 친구들을 찾았습니다. 고릴라를 향해 위협을 가했습니다. 고릴라는 원정대의 움직임을 지켜보면서 머리를 긁더니 하품을 하였습니다.
토미, 달리, 구하러 왔어.
퓨리는 친구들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구해준다고? 우리를 왜? 난 여기가 좋아.
그때 소라가 소리쳤습니다.
사악한 마법사가 고양이를 공격하려고 해. 조심해.
퓨리는 거리가 멀어서 닿을 수 없었습니다. 고릴라는 토미와 달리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퓨리의 친구들은 눈을 감고 기분 좋게 울었습니다.
퓨리, 오해가 있는 것 같아. 이 친구는 렉스라고 해. 위험하지 않아.
원정대는 순간 침묵했습니다. 사악한 마법사의 정체는 나뭇가지를 쥐고 있는 평범한 고릴라였습니다. 리지는 가방에 있던 바나나를 렉스에게 주었습니다. 렉스는 방긋 웃으며 감사의 인사를 하고 바나나를 먹었습니다.
렉스, 우리는 퓨리의 친구들을 찾으러 왔어. 토미와 달리를 보내줄 수 있을까?
고양이 친구들은 가고 싶으면 언제든 갈 수 있다. 난 친구들에게 함께 놀아줄 것을 부탁했을 뿐이다.
렉스야, 다음에 또 놀러 올게. 잘 있어.
토미와 달리는 렉스에게 인사를 하고 헤어졌습니다. 원정대는 퓨리의 친구들을 데려오는데 성공했습니다. 퓨리는 원정대 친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퓨리, 달리, 토미는 사이좋게 고양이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리지는 흙투성이가 되어 밤늦게 돌아와 엄마에게 동물 원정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집에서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